2025년 4월 현재 세종시 부동산 시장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더 좋게 만들어줍니다. 최근 몇 년간 잠잠했던 세종시가 다시 활기를 띠게 된 데는 뚜렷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행정수도 이전 공약의 재등장이 있습니다. 정부와 정치권에서 다시금 세종시를 행정수도로 완성하겠다는 공약이 공식화되면서 시장에는 기대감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대통령과 여당 주요 인사들이 잇따라 세종시를 방문하고 행정기능의 추가 이전, 국회 세종의사당 완공 가속화, 그리고 광역 교통망 확충까지 구체적으로 언급한 것이 투자자들에게는 정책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애초에 행정중심복합도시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수도권 과밀 억제와 국가 균형 발전을 목적으로 개발된 계획도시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는 일부 부처만 이전하고 여전히 많은 핵심 부처와 국회 기능은 서울에 남아있었기에 완성형 행정수도라 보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이 본격화되고 대법원이나 헌법재판소, 감사원 등의 추가 이전 논의까지 나오면서 시장에서는 이번에는 다르다는 인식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행정수도라는 키워드가 단지 선거용 구호가 아니라 현실화 가능한 실행계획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지난 3월부터 세종시 아파트 거래량과 전세 수요가 동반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정부청사와 가까운 도담동, 어진동, 보람동 일대의 매물은 짧은 시간 내에 소진되고 있으며 일부 단지는 호가가 수천만 원 이상 상승한 사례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신규 분양 단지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으며 전세 시장 역시 수요 증가로 인해 물건이 귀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다가오는 총선과 연계해 세종시를 중심으로 한 신행정 수도특별법이나 국가균형발전 관련 특별법 제정 논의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정책적 불확실성이 해소될 것이라는 기대감도 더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신중한 시각도 존재합니다. 이미 한 차례 행정수도 이전 추진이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판단을 받았던 전례가 있고 정치적 공약이 실제로 실현되기까지는 수많은 행정 절차와 법 개정이 필요하다는 점에서 단기적인 기대 심리에만 의존한 투자는 위험할 수 있다는 경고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종시가 대한민국 행정의 제2중심지로서 정책과 예산의 흐름이 집중되고 있다는 점은 분명한 현실입니다. 정부는 대중교통망 확대, 세종서울 고속도로 조기 개통, 자족기능 확충, 그리고 대기업 유치까지 언급하며 세종시의 중장기적인 도시 비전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적 움직임은 향후 몇 년간 세종시의 부동산 시장에 지속적인 긍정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기업형 임대주택 도입과 사립국공립교육 인프라 확충도 함께 논의되고 있으며 실거주 수요와 투자 수요가 동시에 유입되는 모습이 점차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공무원 가족, 연구기관 종사자, 공공기관 근무자 등을 중심으로 안정적인 장기 주거 수요가 유지되고 있다는 점은 세종시의 구조적 강점입니다. 요약하자면 세종시 부동산 시장은 단순한 기대 심리에 그치지 않고 정책적 방향성과 지역 인프라 개발이라는 두 축이 맞물리면서 본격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향후에도 세종시를 향한 투자자들의 관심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관건은 공약이 실제 정책으로 그리고 정책이 실질적 실행으로 이어지는지를 국민과 시장이 함께 지켜보는 것입니다. 한때 폭등과 조정을 오가며 롤러코스터를 탔던 세종시. 이번에는 진짜 행정수도라는 이름값을 되찾을 수 있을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